Time map.
몽골 초원에는 새로운 세력이 결집하고 있었다. 12세기 말 이러한 상황이 나타나자 금조는 서북 변경 지역을 따라서 길게 개호라고 불리는 방벽을 구축하여 기마병의 공격에 대비하였다. 북방 유목민족 출신인 여진이 오히려 한족화가 되어 있는 모습이다. 이러한 방비체계도 불구하고 1211년 몽골이 금에 대해서 공격을 본격화한 것을 시작으로 금나라는 몽골의 군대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 1211년 징기즈칸은 금의 수도를 포위하기도 하였다. 당시에는 재물과 공주를 바치고 강화를 요청하였으나 몽골의 공격은 계속되었다. 1214년 금나라는 버티다 못해 중도를 버리고 남방의 개봉으로 수도를 옮겼으나 이를 도발로 여긴 징기즈칸에 의해 중도는 다시 한번 함락되었다. 개봉 역시도 몽골군의 공격에 버티지 못하고 우구데이 시대에 함락당했다. 금의 조정은 더 남방으로 도망갔지만 1234년 이마저도 몽골 기병대의 추적과 공격에 함락되어 금나라는 멸망하게 된다. 만주에서 아골타가 금을 건국한 지 120년 만에 금은 멸망하였다. 몽골의 중국 통일, 남송의 최후. 몽골은 남송과 전략적 제휴를 맺고 1234년 끈질기게 추적해 남으로 도망친 금을 멸망시켰다. 뒤이어 몽골은 1235년 남송을 다음 목표로 생각하고 전투를 치렀다. 전투의 시작은 몽골이 선수를 쳤다. 1년 전에 있었던 남송의 화북 침공, 단평의 임락에 대해서 남송의 책임을 물어서 이를 명목으로 병력을 남송으로 보내어 공격하였다. 그러나 남송의 방어가 생각보다 단단하였고 강이 많은 강남의 지형은 몽골 군대의 진격을 효과적으로 저지하였다. 게다가 1241년 몽골 우구데이칸이 사망하면서 몽골과 송의 전쟁은 종식된다. 두 번째 몽골군의 공격은 1258년이었다. 사천의 조어성을 배경으로 몽골군의 대대적 공격이 있었다. 뭉케 칸까지 친정에 나서 공격했으나 이곳에서 막혀 칸마저 사망에 이른다. 당시 징기즈칸의 막내인 톨루이의 아들 쿠빌라이는 또 다른 대군을 지휘하여 양자강 중류의 악주를 공격하여 항복 직전까지 몰아넣었다. 그러나 뭉케 사후 몽골 중앙 정계의 상황이 급박하게 전개되며 조바심을 내던 쿠빌라이도 철수하였다. 악주의 함락을 포기하고 포위를 풀고 중앙정계로 복귀한 쿠빌라이는 1260년 자신의 세력이 가득한 대회의 쿠릴타이에서 후임칸으로 선출되었다. 후임칸으로 등극한 쿠빌라이는 수도인 대도를 건설하는 등 국내 문제를 해결하며 정국을 안정시켰다.
몽골의 내치가 안정되자 쿠빌라이는 다시 남송을 공격한다. 1268년 새롭게 남송을 공략한 쿠빌라이는 요충지인 양양을 1273년 2월 점령한 후 번성 일대의 양자강의 군벌인 여문환을 투항시켜 양자강을 세력권에 넣는다. 양양 공방전의 결과로 남송은 곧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천혜의 해자였던 양자강을 잃은 남송은 몽골의 기마병을 막을 방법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 양양 공방전에서 몽골이 승리한 후 남송의 패망까지는 불과 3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다. 양자강을 손에 넣은 몽골은 강을 따라 남송의 수도 이만부로 쇄도하기 시작했다. 남송의 수비병들은 무너졌고 남송은 풍전등화의 상황에 처했다. 1276년 수도 이만이 함락된 이후 송은 망명정부 형태로 간신히 존속하며 몽골에 대항했다. 마지막 재상인 문천상이 최후의 4년을 분투했다. 홍콩 광주만의 애산에서 마지막까지 대항하던 송의 잔존 세력은 쿠빌라이의 몽골 군대에게 완전히 패배하면서 비극적 최후를 맞게 된다. 애산 전투의 패배로 송의 재상 문천상은 몽골에 붙잡혔고 쿠빌라이가 그에게 투항을 권유했으나 뿌리치고 곧 사형에 처해졌다. 문천상의 죽음으로 인해 남송은 1279년 멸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960년 조광윤의 창업 이후 300여 년간 고군분투하는 역사를 뒤로하고 송나라는 완전히 멸망하게 된다. 징기즈칸의 초원 재패와 몽골의 대외 정복 전쟁. 13세기 접어들면서 유라시아 대륙은 금나라와 송나라를 넘어 새로운 세력이 부상하며 전란의 혼란에 휩싸이게 된다. 아시아 내륙 오로도스 지역에서 흥기한 몽골 부족은 주변의 부족을 흡수하며 커다란 세력으로 성장했다. 1189년 칸에 추대된 테무진은 몽골 부족을 이끌고 1203년 케레이트를 격파한다. 케레이트 격파 후 이듬해 1204년 나이만을 격파하고 1205년 테무친은 메르키트까지 격파한다. 결국 1206년 몽골 초원을 통일한 테무친은 초원의 유일한 대칸인 징기즈칸으로 즉위한다. 당시에 북중국을 점거하고 몽골 초원 지역에까지 세력을 뻗치고 있던 금나라는 초원의 부족들이 힘을 규합하지 못하도록 서로 대립하게 만드는 정책을 펼쳤는데 테무친은 이러한 금의 영향력을 물리치고 몽골 초원을 힘으로 통합해버렸다. 그리고는 1206년 오논강 인근에서 쿠릴타이를 개최하고 초원의 대칸 징기즈칸으로 추대되었다. 이것이 세계를 호령한 몽골 제국의 성립이다. 초원지대를 평정한 몽골은 넘치는 군사력으로 주변의 국가를 침략한다. 가장 먼저 남쪽의 서하가 목표였다. 이어서 남쪽의 금나라를 공격하였다. 서하는 곧 굴복하여 1209년부터 조공을 바쳤다.
금나라 역시 수도를 천도하고 쫓기기에 급급했다. 그 다음 몽골은 서쪽의 이슬람 호라이즘을 향했다. 호라이즘은 항복을 권유하는 징기즈칸의 사절단을 살해하였다. 이에 징기즈칸은 격노하여 1218년 대대적인 정복전쟁을 명령해 호라이즘의 수도 사마르칸트를 점령하였다. 이들은 철저하게 사마르칸트를 파괴하고 잔인한 보복을 행했다. 이 전쟁의 승리로 몽골은 북인도와 이란 고원을 영유하는 대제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다. 호라이즘 원정에서 돌아와 금을 정복하려던 징기즈칸은 1227년 군영에서 병사하게 되었다. 징기즈칸의 삼남 우구데이는 징기즈칸의 뒤를 이어 몽골 제국의 2대 칸에 올랐다. 그는 징기즈칸의 유지를 이어받아 1234년 금을 멸망시키고 이듬해 수도를 옮겼다. 이어 고려와 유럽을 공격하기로 결정하였다. 고려 공격은 1231년부터 시작되었으나 고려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혀서 40년이 지난 1270년에 들어서야 고려 조정의 항복을 받아낸다. 그러나 이에 반해 유럽에서의 전쟁은 매우 빠르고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다. 몽골은 유럽 정벌을 위해 징기즈칸의 첫째 아들인 주치의 아들 바투를 사령관으로 삼고 명장 수베테이를 지휘관으로 하는 대규모 원정군이 조직되었다. 바투의 원정군은 1236년 봄 출정하였다. 이들은 1238년 러시아 모스크바와 블라디미르를 함락했으며 1240년에는 남러시아의 중심지인 키예프를 점령하고 학살하였다. 1241년에는 몽골군이 신성 로마 제국의 영내로 진입하였다. 폴란드와 신성 로마 제국은 연합하여 이들을 막으려 했으나 4월 왈슈타트 평원에서 벌어진 레그니차 전투에서 몽골군에게 대패하게 된다. 그러나 승리를 거머쥔 몽골군은 폴란드로 들어온 게 아니라 갑작스럽게 몽골로 철군한다. 그 이유는 우구데이칸의 갑작스러운 사망이었기 때문이다. 본국에서의 후계회의인 쿠릴타이를 위해서 1241년 겨울 몽골은 본국으로 철군한다. 폴란드와 유럽 세계에는 구원과도 같은 기적이었다. 몽골 제국의 완성과 분열. 바투의 원정군은 러시아의 원정 도중 갑작스럽게 철군을 결정한다. 철군 이유는 우구데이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후임칸의 회의인 쿠릴타이에 참석하기 위함이었다. 우구데이칸의 후임은 우구데이의 아들 구유크칸으로 선출되었다. 그러나 구유크칸이 병사하게 됨으로써 후임칸을 둘러싸고 내부에서 균열이 생겼다. 혼란 끝에 선출된 몽골 제국의 4대 칸은 뭉케였다.
뭉케 칸은 즉위 직후 혼란에 둘러싸인 몽골 내부를 수습하는 데 노력을 기울였다. 갑작스러운 계승 혼란이 수습되자 몽골은 다시 대외 원정에 나섰다. 뭉케의 지휘 아래 지목된 공격지는 서아시아와 남중국이었다. 원정군 사령관은 자신의 동생인 훌레구와 쿠빌라이를 임명하였다. 1252년 두 방향의 원정군은 군대를 이끌고 몽골 초원을 출발하였다. 서쪽으로 향한 훌레구는 1258년 아바스조 칼리프를 멸망시켰다. 1258년에는 바그다드를 점령시키고 서아시아에서 500년간 군림해온 아바스조의 영토를 흡수했다. 또한 쿠빌라이의 원정군은 남송의 사천지방을 공격하였고 티베트 일대를 정복한 후 티베트 일대에서 북상하여 남송을 압박했다. 뭉케 칸 자신도 1258년 2월 남방을 향하였으나 1259년 7월 갑작스럽게 진중에서 사망하여 몽골군은 철수하게 되었다. 남송 공략은 후임 칸의 숙제로 남겨지게 되었다. 뭉케 칸의 후임으로는 남송원정을 지휘하고 있던 쿠빌라이와 몽골 초원에 남아있던 아릭부케가 있었다. 뭉케 사후 몽골 초원에서 아릭부케가 쿠릴타이를 준비하자 쿠빌라이는 서둘러서 몽골 초원으로 돌아간다. 유력한 계승자이던 쿠빌라이와 아릭부케는 서로 별도의 쿠릴타이를 개최하고 각자 칸으로 즉위하였다. 두 진영은 후계자 계승 전쟁을 벌였다. 그러나 고려와 같은 외부 세력을 포섭하고 중국의 압도적인 물자를 장악하고 있던 쿠빌라이에 의해 전쟁은 종식되었다. 이때의 분열을 계기로 몽골 제국은 분열하는 모습을 보인다. 쿠빌라이와 달리 칸이 되지 못한 징기즈칸의 아들들은 4개의 칸국인 킵차크, 일, 우구데이, 차가다이 칸국으로 분화해 나갔다. 중앙정부와 별도의 독립정권으로 분화했으며 특히 우구데이 가문은 카이두를 중심으로 쿠빌라이 정권에 대항하기도 했다. 비록 카이두의 난은 진압되었지만 몽골 제국 내부의 분열은 점점 커지고 있었다. 중앙에서 칸이 된 쿠빌라이는 중국 지역을 점령하고 1271년 국호를 대원으로 고치면서 중원을 장악했다. 원의 멸망과 명나라의 등장. 쿠빌라이가 대원을 선포하고 중원을 통치를 시작한 지 어언 100년이 흐르자 원나라의 통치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피지배계층의 대부분을 이루는 한족과 지배계층인 몽골족의 갈등, 몽골의 통치 세력은 라마 불교에 심취하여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고 이는 곧 피지배계층의 부담으로 이어졌다. 여기에 정치적, 경제적 혼란이 가중되고 잇따른 자연재해와 기근으로 민생이 어려워지자 여기저기서 반란의 깃발이 일어났다. 중국 하남지방의 백련교 교주인 한산동과 유복통은 이러한 원말의 분위기를 간파하고 이용하였다.
이들은 백련교라는 종교를 이용하여 한산동이 송휘종의 팔대손이라는 유언비어를 퍼뜨렸으며 한족 왕조의 정통성을 얻기 위해 노력하였다. 그러나 주모자 한산동은 즉각 붙잡혀 처형당했다. 유복통은 간신히 체포를 면하고 도망쳐서 안휘성 영주에 도달했다. 그곳에서 새롭게 반란군을 일으켰다. 백련교는 삼시간에 하남과 안휘 일대를 휩쓸었다. 이들 백련교도는 정체성을 나타내기 위해 또는 몽골인에 저항한다는 표시로 붉은색 두건을 두르고 활동하였다. 홍건적, 홍건군으로 불리우는 명칭은 이 두건에서 유래되었다. 홍건적의 반란은 여러 지역에서 우후죽순처럼 일어났다. 한나라를 건국한 진우량, 하나라를 건국한 명옥진, 곽자홍 집단에서 두각을 나타낸 주원장, 관염, 중개인 출신의 장사성과 해운업자 방국진 등이 대표적인 반몽골 반란 세력이었다. 주원장은 곽자홍 집단에서 성장한 홍건적 출신으로 본디 승려였으나 비적에 가담하여 활동하였다. 곽자홍은 조직 내에서 승승장구하는 그를 경계하였으나 자신의 양녀와 결혼시킨 이후에 어느 정도 마음을 놓았다. 이후 주원장은 남경을 함락시키고 이곳에서 스스로 왕에 올랐다. 반몽골 반란 세력 가운데 가장 강대한 세력은 앞서 이야기한 남경의 주원장과 소주의 장사성, 강서의 진우량이었다. 장사성은 자신이 구축한 지방정권에 만족하였지만 진우량은 통일 정권을 수립하려는 욕망을 가지고 있었다. 이미 몽골의 중앙정부는 이들의 반란을 진압할 수 없을 정도로 세력이 축소되어 있었다. 이윽고 1363년 파양호에서 진우량과 주원장은 중국 대륙의 패권을 두고 자웅을 겨루었다. 이 결전에서 주원장은 천신만고 끝에 화공으로 진우량군을 괴멸시키고 강남 지주층의 지원을 받아 진우량 잔당을 비롯한 군웅들을 완전히 제거했다. 주원장은 1368년 명을 건국하고 남경에 도읍하였다. 그리고 그해 8월 군사를 일으켜 원나라의 수도인 대도를 함락시키고 몽골인들을 만리장성 북쪽으로 몰아냄으로써 한족 왕조를 다시 건설할 수 있었다. 몽골인들을 몰아낸 주원장은 황제권을 강화하기 위하여 권력의 중추를 장악하고 자신을 지탱해주던 강남 지주층을 대대적으로 숙청하였다. 주원장은 1376년 공인의 안사건을 시작으로 여러 사건 등을 잇따라 일으켜서 10만 명에 달하는 강남 지주층 개국공신 관료들을 처형하였다. 그리고 동시에 주원장은 재상을 없애고 문신들을 장악하여 권력이 황제의 수중으로 들어오도록 집중시켰다. 주원장은 강력한 권력을 기반으로 남경에서 국가를 운영하였으며 장자를 황태자로 세우고 나머지 아들들은 변경의 왕으로 봉하여 몽골을 방어하고 황실의 안녕을 보위하게끔 하였다.